할렐루야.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올 한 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내용을 잠깐 좀 summary 내용 요약을 좀 하겠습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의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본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테필린 혹은 메주사 이것을 실천하면서 어린아이 때부터 죽을 때까지 이것을 외웠습니다. 그들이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말씀을 뭐였느냐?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였어요. 하나님 사랑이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모세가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우상과 풍요로움에 젖어, 그 가나안에 들어가 우상과 풍요로움에 젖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 속에서 우상 숭배와 죄악이 그 마음 가운데 가득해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런 죄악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해야 된다라고 모세가 거듭거듭 이야기했던 거죠. 그러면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사랑해야 되는가라는 것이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거죠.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레브 혹은 레바브라고 해서 이건 나뉘지 않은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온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죠. 돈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뭐 권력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우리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몸부림쳐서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할 때, 그때 비로소 한 발자국이라도 반 발자국이라도 하나님 사랑하는 길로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게 뜻을 다하여 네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네피시가 뭐였습니까? 이 목구멍. 다시 말해서 내 생명을 다해서 내 목숨 걸고 하나님 사랑하라 라고 하는 거였죠. 여러분, 우리는 목숨 걸고 주님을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나의 생명보다도, 내 자녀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돈보다도, 내 자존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죠. 내 지식이나 내 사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안타까운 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자녀들이 우상이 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우상이 되어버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 사상이 우상이 되어버린 경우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자녀나 돈이나 사상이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힘을 다하여 메오드라고 얘기했어요. 이건 내가 가진 모든 가능성, 기회들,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헌신하고 사랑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모든 능력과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거예요. 이걸 바로 한마디로 말해 하나님 사랑에 올인 해야 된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사랑에 올인하는 2025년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한테 좀 얘기해 줍시다. 하나님 사랑에 올인합시다. 더 크게 하나님 사랑에 올인합시다. 자, 그럼 오늘 본론으로 넘어와서 어떻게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구체적으로 하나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는 하지만 이게 참 막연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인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 하며 막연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 첫 번째가 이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말씀을 통해서. 더 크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을 알아야 사랑할 수가 있는 것 아닙니까? 뭐 알지도 못하면서 만나자마자 함부로 막 사랑한다 그러는 거, 이건 금사빠, 진짜 사랑이 아닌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길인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비로소 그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경험이 없으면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이 경험이 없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 교회 청년 공동체에 아주 재밌는 청년이 있어요. 아주 괜찮은 청년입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올 3월에 결혼을 해요. 같은 공동체 안에서 결혼 상대자를 만난 거죠. 그 청년이 결혼을 결심하게 된 스토리가 이렇습니다. 한 10여 년을 보았던 공동체 안에서 자매였는데 이 청년의 때 별로 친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절대 결혼 상대자로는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어떤 분의 소개로 이 자매를 만나게 된 겁니다. 이야기를 나누고 데이트를 하면서 이 청년의 마음에 생각이 든 거야. 야, 세상에 이런 자매가 있었나? 이런 자매 내가 미처 몰랐네. 이런 자매가 있었나 하면 너무 잘 통해서 결국 너무 좋아, 이제 결혼을 결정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생기기 위해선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죠. 그런 감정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는 계기가 있어야 되고 그 사람과 때로는 대화를 나누고 시간을 보내는 그게 필요해요. 그 사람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사랑도 쌓드는 거고 결혼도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도 동일하다는 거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자리, 이런 예배의 자리라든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도라든지 아니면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말씀을 듣는다든지 읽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하나님을 깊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순종해 나갈 때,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었구나, 내가 알게 되고 그 알게 되면 사랑하게 돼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을 알 수 있고 경험하게 하는 것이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6장 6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마음에 새길 정도로 말씀을 사랑해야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고, 순종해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 아닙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이 순종했어요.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잡으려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말리셨죠. 그 장면이 창세기 22장 10절부터 13절이에요. 읽어드릴게요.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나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들 대신 숫양을 번제로 드렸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느냐? 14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였더라. 아브라함이 뭘 경험했습니까? 아들 잡을 순종했더니, 아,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예비하시는 하나님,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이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자기 인생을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해 주신 그 하나님을 경험한 뒤 아마도 아브라함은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을 겁니다. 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이렇게 미리미리 다 준비해 두시는데 여러분, 뭐가 두렵겠습니까? 오히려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야, 내가 더 사랑해야겠구나, 그 마음 들지 않았겠습니까? 아마도 이 경험을 이삭과 함께 했기에 이삭도 자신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을 거예요. 창세기 24장 63절에 이렇게 진 거예요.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니 낙타가 오는지라. 여러분, 이게 무슨 장면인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이 이삭 아들을 위해서 신부감을 좀 구해와라 라고 종에게 얘기하죠. 뭐 이삭은 잘 몰랐겠죠. 그리고 그 리브가와 함께 돌아오는 그런 장면이에요, 종이. 그런데 한번 보세요. 이삭은 그거 잘 모릅니다. 언제 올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삭이 결혼한 나이가 언제냐? 40입니다. 요즘에야 결혼을 늦게 하는 것이 일반이지만 그때는 일찍 일찍 결혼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 당시 40살까지 결혼을 못하고 있으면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불안했겠습니까? 요즘도 뭐 결혼이 늦어지면 부모님들도 걱정하고 본인들도 걱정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이삭은요 느긋하게 날이 저무는데 들에 나가서 묵상이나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묵상이나.
얼마나 평탄함, 얼마나 그 마음이 평온하면 그 막 들을 보면서 하나님 아마 그러지 않았어요? 참 아름다워라 막 그런 막, 아니 이때까지 결혼 못했으면 뭐 결정사에도 뭐 좀 보내기도 하고, 좀 결혼할 사람은 눈 부릅뜨고 찾아가고 뭐 무슨 동호회 같은 데 들어가서 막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느긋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 이삭이 모리아산에서 아버지와 경험한 그 하나님, 모든 걸 준비해 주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아, 내 인생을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나는 모르지만, 나는 때때로 불안하지만 하나님이 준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니, 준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무엇보다도 말씀을 사랑해서 늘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말씀을 묵상한다고 할 때 단순히 이 묵상을 이 속으로 읽는 이런 걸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저 뭐 큐티 정도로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묵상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하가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 의미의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묵상과는 다르게 하가는 읊조리다 혹은 되새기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 외에도요, 으르렁거리다, 막 울다, 크게 말하다 이런 의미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묵상하다라고 하는 건, 하가라고 하는 건 큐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적으로 고백하고 선포하고, 그래서 자신의 영혼에, 내 영혼에 그 깊은 곳에 이 말씀이 스며들도록 하는 영적인 작업, 영적인 과정이다라는 거예요. 맹수가 또 자기의 먹이를 움켜잡고 다른 동물들에게 뺏기지 않으려고 자꾸 막 엉 거리는 거예요. 엉 너무 약한가? 응 그러면서 막 으르렁거리는 거 있죠. 으르렁거리면서 포효하듯이 우리도 말씀을 그렇게 움켜잡고 사탄 마귀가 절대로 뺏어가지 못하도록 붙잡고 또 붙잡는 것, 이게 묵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근심과 걱정이 얼마나 많아요. 잠 못 잘 때도 있잖아요. 그렇게 사탄이 두려움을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 마음을 흔들어 말씀을 뺏어가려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선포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 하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야. 이런 말씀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냥 조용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선포, 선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읊조리며 선포하며 뺏어가지 못하도록 말씀을 내가 붙잡는 거예요. 이 외에도 얼마나 좋은 말씀들이 많습니까? 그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여호수아 1장 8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네가 형통하리로다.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전략은요, 칼 어떻게 잘 쓰느냐, 어떻게 하면 잘 죽일 수 있느냐, 이게 아니었어요. 말씀을 묵상하는 거였다고요. 왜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은혜의 통로, 바로 하가, 바로 말씀 묵상을 통해서 승리하라고 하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사랑이 깊어지기 위해서 교제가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과의 교제, 주님과의 교제가 바로 이 말씀 묵상인 거예요. 하가라고 하는 거죠. 나의 지식과 깨달음의 목적이 아니라 이 말씀을 계속 입에 달고 다니면서 말씀이신 예수님께 내 모든 주도권을 내어드려, 이것이 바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말씀을 사랑해야 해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고 묵상하고 말씀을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길이에요. 특별히 여러분, 말씀에 올인 하기를 부탁합니다. 올해는 그 어떤 때보다 성경도 많이 읽고 성경도 더 깊게 묵상하고 더 나아가 이 말씀을 좀 많이 외우세요. 그래서 이 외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 말씀이 새겨져서 말씀의 지배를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늘 내 안에 머무는, 말씀과의 일체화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북한 그 탈북자 캠핑에 우리 전도사님들하고 많은 분들이 헌신해서 거기 섬겨주었어요. 그래 놀라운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탈북자들이 말씀을 외우기 위해서 한 구절 한 구절을 무려 8,000번씩 읽게 한대요. 8,000번을 읽으면 외우고 싶지 않아도 그냥 외워지는 거지. 그렇게 말씀을 외우게끔 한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말씀을 사랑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린 다음 세대에 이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2500년간 숱한 고난 속에서 방황하며 살았지만 자신들의 신앙, 이 민족 정체성을 잃지 않았어요. 그리고 후손들에게 그대로 전해줬습니다. 그 비결이 뭐냐? 테필린이라고 하는 그들만의 성경 암송 교육 때문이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6장 7절부터 9절 우리 다 같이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자, 여기 나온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 표로 삼는 거, 지난주에도 배웠죠. 테필린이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들은요, 유아 때부터 철저하게 아침 저녁으로 이걸 암송시킵니다. 유대인들의 신앙, 문화, 사상을 이걸로 계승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13세에 미츠바라고 하는 성년식이 치러지는데, 이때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개 성경 모두 5845 구절이나 되는 걸 다 외워야 됩니다. 암송해야 돼요. 그런데 만약 이 13세 때, 이 성인식 때 이 모세오경을 암송하지 못하면요, 그 부모는 실패한 부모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왜? 유대인 부모는 말씀을 자녀에게 전수하는 것, 이걸 최고의 책임으로 여겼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이렇게 생명처럼 말씀을 귀하게 여겨서 구전으로 전해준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안타까운 건 오늘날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자녀 가운데 매우 많은 수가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저는 그 이유가 부모들이 자녀에게 이 말씀을 전수하는 사명을 실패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보다 세상에서 성공을 추구하는 이 세속적인 신앙관을 보고 자란 그 자녀들이 하나님보다 세상적 성공에 인생을 걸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부모님들이 회개해야 돼요. 말씀을 자녀에게 전해주지 못한 것, 다음 세대에 전해주지 못한 것, 그리고 회개해야 돼요. 저는 이런 의미로 우리 교회가 세운 정암유치원, 또 정암기독학교, 전 그게 너무 기대가 돼요. 왜냐, 그들이 아이 때부터 하야하기라고 하면서 말씀을 외우게 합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 훈련들을 해요. 아이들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집에 가서 부모가 그걸 따라하게 해요. 그 말씀이 심겨진 아이들이 앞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받게 될지 그게 너무 기대가 돼요. 윌리엄 L. 펠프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학 교육 없이 성경을 아는 지식이 성경 없이 대학 교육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 우리 그런 의미로 한번 성경 외워볼까요? 제가 지난주 설교를 하고 이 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을 히브리어로 외우고 싶어가지고 막 동영상을 찾았는데 단어 하나하나 이렇게 읽어주는 그 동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 내내 이거 들으면서 제가 외웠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하고 같이 한번 외워보려고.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제가 <laughs> 따라 하시면 한 단어 한 단어씩 따라 하시면 돼요. 여러분 이거 하시다가 혹시 여기 이제 방언 못 하시는 분들 기도할 때 이거 외워서 막 쉐마 이스라엘 이러면 방언 하나요. <laughs> 자, 따라해 보세요. 쉐마 이스라엘. 더 크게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그냥 하드 이러면 안 되고 가래 끓는 걸로 하드 이래야 돼요. 다시 아도나이 에하드. 그 다음에 이게 조금 어려워요. 베아하브타 엣 아도나이 엘로헤이하. 그 다음에 중요한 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그 내용이 이제 베콜 레바하 우베홀 나프셰하 우베홀 메오데하. 쉽죠? 자, 이제 외워볼까요? <laughs> 여러분 집에 가셔서 우리 동영상 나오잖아요. 그 뒤에 부분만 계속 얘기해서 한번 좀 외워보세요. 아, 되게 좋아요. 말씀 좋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무엇보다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에 올인합시다. 자녀들에게 말씀을 물려주지 못한 부모는 하나님 앞에서 실패한 부모라고 하는 인식을 갖고 그저 대학 입시와 취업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말씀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 모든 부모들이, 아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음 세대에 이 말씀을 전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2025년도가 전보다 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찬양하고 우리 뜨겁게 기도합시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마음과 정성 다해 주 따르리라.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듯이 사랑하여 묵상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 책임지실 줄로 믿사오니 두려워하지 말고 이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의 말씀을 전하지 못했던 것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내가 말씀의 사람이 되고 우리 다음 세대의 말씀의 사람이 되도록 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여!